예, 예, 저도 그렇습니다.
얼마 안 돼.
엊그저께 같은데 다시 이렇게 오셨네요. 정의당과 우리 바른미래당은 지난 패스트트랙 과정에서 선거제도 개혁 또 사법개혁 이 부분에 대해서 함께 호흡을 맞춰왔습니다. 한국당이 적극 정상화에 참여하고 들어와서 저는 여야 모두가 합의를 통해서 정상적인 법안 처리가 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간은 가고 있으니 한국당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또 함께하는 모든 제 정당들은 최선을 다해서 또 합의를 이뤄낼 수 있도록 노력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선거제도 개혁 또 사법개혁 우리 정의당과 또 바른미래당이 또 함께 호흡을 맞춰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민주당 이인영 원내대표님 그리고 자유한국당 나경원 원내대표님 만나뵀는데 이제 6월은 해야 하는 그 임시회인데 좀 분위기가 좀 나아지기는 한 것 같고요.
네.
역시 이인영 원내대표도 오신환 원내대표님이 잘해주시면 너무 좋겠다고.
아이고, 아이, 별말.
예.
네.
아무튼 우리 오신환 원내대표님과 함께 또 국회가 정상화 될 뿐만 아니라 그게 내용을 제대로 잘 담아서 갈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호프회동을 주관했을 때 왜 같이 안 했냐고 좀 섭섭해하셨던 것 같은데, 일단은 국회 빨리 정상화하는 게 먼저 급선무라 그렇게 했던 거 정말 양해 부탁드리고, 빨리 되면 그 다음부터는 매일이라도 우리 정의당의 윤소하 대표님과 의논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예. 유성엽 원내대표님은 거기에 왜 우리 잘 안 좋냐.
예, 예.
저는 거기에 호프회동에 초청 안 해준 게 전혀 서운하지 않고 왜 그때 만나서 의장실에서 만나야 되는데 거리 간자 이제 이런 저는 대신 오신환 원내대표님하고 따로 쓰디쓴 소주지만 따로 이렇게 심하게 좀 이야기도 나누자, 예, 이렇게 이런 말씀도 드리고요.
아, 예. 네.
좀 그러자고 그러면서 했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국회도 그런 것 같아요. 이제 각 당의 원내대표를 맡은 어떤 정무적 활동과 또 한편으로는 그것을 잘 풀어내는 과정에서 서로 인간 대 인간으로서 또 같은 정치인으로서 고뇌도 서로 나누고 할 수 있는 대단히 소중한 우리 원내대표님입니다. 앞으로 그렇게 해서 서로 잘 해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